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어느덧 벌써 8월 중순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여름도 이제 슬슬 물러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을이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유럽 중기 모델의 온도 정보인데요. 지금 현재는 4200m 상공의 온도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위에 요 하늘색, 파란색 부분이 0도 이하의 공기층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한 4도 정도, 5도 정도 되는데 여기 하면은 영하 3도 이렇게 떠 있죠. 요 찬기온이 점점 점점 남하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가을을 이렇게 내려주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오늘자를 보시면은 하얼빈이나 이쪽까지 지금 0도의 기온이 차가운 공기가 내려와 있는 상태고, 이 제트기류는 앞으로도 계속 조금 조금씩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남하를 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점점 가을을 이렇게 내려줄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게 당분간은 일단은 예상 정보로 보면 15일쯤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좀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16일 정도에는 백두산 북한 그쪽까지 내려올 것 같고, 현재는 하얼빈 그쪽 위쪽으로 지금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점점 점점 가을의 향기가 느껴질 것 같고요. 오늘 이 정보도 중요하지만 보시면은 유럽 중기 모델입니다. 일단은 원래는 오늘 좀 요 비구름대가 많이 내려와서 우리나라 좀 북부지방에 좀 비를 좀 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좀 북쪽으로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북부 쪽에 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지역은 소나기 정도 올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8일부터 요렇게 중국 쪽에서 중국부터 시작돼서 서해안 쪽으로 해서 우리나라를 관통하는 이렇게 장마전선이 형성이 됩니다. 아마도 시기상으로는 이제 가을에, 그 절기상으로는 입추, 이제 가을의 입구에 들어가다 보니까 요 장마전선이 아마도 가을 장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요 장마전선은 일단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우리나라 북부권에서 점점 가면서 남하를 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들어오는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어서 아무래도 이번 주, 다음 주부터는, 내일부터는 당분간은 가을 장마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정보는 유럽 중기 모델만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미국 기상청의 자료에도 이렇게 장마 전선이 지금 가을 장마가 들어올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아이콘의 정보도 보시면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장마 전선이 펼쳐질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 주, 그 다음에 그 다음 16일까지는 비가 언제 내려도 내릴 수가 있으니까 당분간은 계속 우산을 챙겨서 다니셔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비가 안 오더라도 그 차가운 공기하고 따뜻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올라오면서 우리나라 요 지역이 그 불안정한 차가운 공기하고 뜨거운 공기가 만나는 지점이다 보니까 언제든지 소나기나 이런 비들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항상 비 피해 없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 며칠 전부터 예보 정보에 우리나라 쪽은 아니고요. 홍콩 쪽에 지금 필리핀 서쪽이나 홍콩 쪽에 요 베트남 요 사이 해안에 조그맣게 그 태풍 예보가 좀 있어서 열대성 저기압이라든가 뭐 태풍이 될 걸로 예상을 하는 데이터가들이 계속 있어서 지금 복원이 있는데요. 현재까지 유럽 중기 모델도 지금 중심기압이 996 헥토파스칼로 이렇게 통풍으로 들어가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정확하게 이게 태풍이 될지 아니면 그냥 열대 저기압으로 끝날지 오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정보는 지금 며칠 전부터 유럽 중기 모델과 미국 기상청도 비슷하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슷하게 요 해안 쪽에 열대 저기압이 발생이 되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콘도 비슷하게 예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계 기상정보가 원래는 동일하게 이렇게 그 예측을 꽤 오래전부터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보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기상청에 내린데 그 정확하게 뭐 열대 저기압이라든가 뭐 이렇게 그 공표가 되는 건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는 걸로 하고, 아마 오늘 밤이나 지금 보면은 오늘 밤이나 내일쯤 만약에 열대저기압으로 저걸로 된다고 하면 기상청 정보에 뜰 테니까 그거는 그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거 외에는 커다랗게 지금 태풍 정보는 따로 없어요. 유일하게 지금 장마전선만 지금 들어오는 상태고 아직까지 별다른 뭐 태풍 정보는 없고요. 지금 가을 요 장마철에 가을 장마철에 태풍이 만들어서 올라오면 그것도 좀 위험하다고는 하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태풍 정보는 없어서 일단은 가을 장마 비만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음 주 중반에는 꽤 중북부 지역에 많은 비를 예측을 하고 있어서 아무쪼록 비 피해 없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한 주의 마지막 날인 일요일입니다. 즐겁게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도 즐겁게 시작을 하세요. 감사합니다.